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원도 홍천군의 서석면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석면은 금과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금은 음에 해당하므로 이 서석면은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그 밑에 검산리입니다. 검산리는 화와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화는 양에 해당하므로 이 검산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상군두리입니다. 상군두리는 목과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도 양이요, 화도 양입니다. 따라서 이 상군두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생곡리입니다. 생곡리는 목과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고 수는 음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양과 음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생곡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수하리입니다. 수하리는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수하리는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어론리입니다. 어론리는 수와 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도 음이요, 금도 음입니다. 따라서 이 어론리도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자, 다음은 청량리입니다. 청량리는 수와 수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므로 이 청량리 또한 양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다음은 풍암리입니다. 풍암리는 목과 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목은 양에 해당하므로 이 풍암리는 음이 강하신 분들에게 좋은 지명이 됩니다. 끝으로 하군두리입니다. 하군두리는 수와 화와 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는 음에 해당하고 목과 화는 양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음과 양이 서로 섞여 있는 지명이 되므로 가족 구성원의 음양이 섞여 있을 때, 이럴 때 하군두리를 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홍천군의 서석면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